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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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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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이제. 아, 저 이거 다 더럽게 말을 안 듣네, 이거. 어? 자, 얘는 별로. 저리가, 니 저리가. 좋아. 니가 필요해, 난. 좋아. 이 추러스. 자, 이 추러스를 이용해서. 자, 다들 나와 생각이 같겠지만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좋아. 가라! 터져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다시 추러스 여기로 옮겨. 다른 추러스. 어! 아! 안 되는구나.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아니네. 되네, 되네, 되네. 알겠다, 알겠다. 약간 도움을 받아야 돼. 아, 뭐야. 다시 continue. 그래. 핫. 좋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가라, 추러스! 우리 귀여운 추러스. 오, 예! 좋아. 일로 갖다 던집니다. 그리고, 아유, 야, 야, 이거 추러스. 추러스 하나 더. 좋아. 미니 추러스. 자네는 여기가 있기래나. 자, 그래도 둘이 이어져야 되지. 좋습니다. 이렇게 터뜨려! 좋아, 완벽해. 화염방사. 좋아, 이렇게. 추러스 이거 불 붙여, 불 붙여. 불 붙이고, 마치 성냥처럼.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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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오, 됐어, 됐어. 잘 탄다. 잘 탄다. 이야, 잘 탄다, 잘 탄다. 이야, 잘 타는구만. 완벽합니다. 클리어. 쉽게. 오, 뭐야, 뭐야, 안 돼. 큰일 날 뻔했다. 자, 넥스트 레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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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gasps> 어렵다. 이거 못 부시잖아. 어떻게 부셔야 되지, 이거? 아, 잠깐만. 아니지. 생각해보니까 쉽잖아. 이걸 이렇게만 해도 되지 않나? 터뜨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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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내 실험해볼 게 있어서 그래요. 아, 다시, 다시 해. 자. 어떻게 된 거지? 자, 갑시다. 자, 얘를 이렇게 사용해주고, 그리고 이것도 터트려 줍니다. 됐습니다. 터져! 나이스! 좋아. 이거 이렇게 막아. 막으면 되지 않나? 쉬울 것 같은데? 뭐야, 얘네들 안 움직여, 왜? 아니, 이럴 수가. 아니, 안 움직이네? 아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왜 안 움직이지? 자.
이거 터쳐줄 테니까 움직여주세요. 그래요. 터쳐줄 테니까 움직여주세요. 터져 이! 어? 안 움직이네? 어떻게 움직여야지? 이거 폭탄 터진다고 해서 안 움직이나? 폭탄에 꿈쩍도 안 하나, 얘? 한번 다시 해보자. 터졌? 진짜 꿈쩍도 안 하네? 안되겠다. 이거 보니까 이 공이 엄청 뚱뚱하니까 이거를 두 개를 설치해놔. 두 개를 설치해놔. 이렇게. 그래. 자, 터졌! 어! 그래. 진짜 지겹게 안 움직이는군요. 아, 그 참 움직이는 거 더럽게 싫어하네 저거. 다시. 좋아. 바닥. 이거밖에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터졌! 나이스! 오! 완벽해. 아니, 이것들이 진짜, 이것들이 진짜, 이것도 진짜. 다시, 다시, 다시. 보니깐 이거를, 자, 얘를 엿다 놓아요. 이렇게 위에 이렇게 부착시켜. 니도 이렇게 부착시켜. 그다음에 폭탄을 하나, 둘, 셋, 넷. 터졌! 나이스! 이렇게 완벽하죠? 네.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어? 된 것 같은데? 터졌! 왜 안 돼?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이게 못 막네? 이게 못 막는구나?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일단 얘를 부착. 아니야, 얘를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부착해볼까? 좀 병맛 같은 생각이긴 하겠는데, 자, 터졌! 설마? 뭐 또 안 되네? 뭐 또 안 되는군요. 자, restart. 좋아. 얘는 요따 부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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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자네는 요따 부착. 이다, 예, 예. 핫! 터쳐버려! 좋아. 완벽해. 그 다음에, 얘는 둘을 부착시킬까? 아이고, 생각할 틈이 없네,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철심이랑 공이랑 왜 연결을 해?
<clears throat> 이거랑 이렇게 연결하라고 이렇게? 아니, 저기요. 이렇게 연결하라고요? 이렇게? <laughs> 아, 참. 아니지, 이거는. 이게 무슨 병맛 같은 조합이야. 그래. 뭔데? 다시. 좋아. 헛! 그래. 대단하군. 좋아. <clears throat> 자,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 떨어질 때? 떨어질 때? 그러면 하나가 부족하지 않나? <clears throat> 그니까 그러면 하나가 부족하잖아. 이게 철근이 하나밖에 없어. 제한이 있어요, 철근이. 니마. 아유. <clears throat> 자, 터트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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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둘이 이렇게 부착시켜도 안 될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되잖아! 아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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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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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이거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잘 봐요. 제 엄청난 두뇌를 보여드립니다. 이야, 이거 누가 이렇게 생각했어? 역시 나니깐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나니깐. 맨날 퍼즐 게임을 더럽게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내가 진화했다고요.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거 왜 뒤에는. 자, 봐요. 니마. 이거 진짜 웃기네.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 아이, 뭐 간단한 게임. 이거 간단. 아이, 저 공끼리 연결하면은 되는구만. 이거 왜 이렇게 쉬운 걸 내가 이렇게 힘들게 했냐? <laughs> 아, 공끼리 연결하면 되네. 좋습니다. 왜 저 학교야? 학교네? 학교는 부셔야 제맛 아닌가? 여러분, 학교는 부셔야 제맛이에요. 부십시다. 학교는 부셔야 제맛이야. 부셔져, 이 자식아. 젠장. <clears throat> 자, 갑시다. 어떻게 해야 되냐? 어렵네. <clears throat> 자. 저 폭탄을 한번 터트려 볼까? 그래. 폭탄 한번 터트려 봅시다. 핫! 펑. 아, 다이렉트하게 터트립니다. 굉장하군요. 미친. <clears throat> 자, 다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어렵네. 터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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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힘으로만 이용해. 힘으로만 이용해서. 안돼, 불 붙었네. 아, 뭐 어떻게 되든 되겠지 뭐. 제발. 어우. 어우. 좋아. 어우. 안돼. 야. 아유, 아유. 어떡하냐 저거. 어떡하냐 저거. 아유, 아유, 참. 저 폭탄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자. 헷. 다시 예. 다시 예. 좋아요. 그러니까 얘는 일단 문제가 없어. 아! <clears throat> 그래. 불태워 없애야 되는구나. 다 재로 만들어 봐야 되네. 좋아. 근데 오른쪽 게 문제다. 왼쪽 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어쩌다 보면 또 불이 붙는 거겠지. 좋아. 좋았어, 좋았어. 불 붙어. 나이스! 완벽합니다. 이제 왼쪽 걸 저거 어떻게 해야 될까? 폭탄 아니야, 폭탄. 터질 텐데, 저거. 자. 아, 잘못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안 된다. 왼쪽부터 어떻게든 해야겠다. 굉장히 어렵네. 자. 약간의 컨이 필요한 것 같은데. 불 붙여. 불 붙입니다. 불 붙이고, 뭔가 절묘한 타이밍에 폭탄을 터트려야지 이게 위험하지 않을 것 같아. 지금? 아, 안 된다. 아, 이거 어렵네. 야, 이거 뭐. 저 폭탄을 건드리지 않는 방법이 있을까? 가만히 있어봐요. 자, 일단 대충 얘부터, 쉬운 애부터 대충 불태워버려. 다 불태워버려! 학교 따위! 폭탄? 근데 폭탄을 터트리면은 저기 나무가, 네, 무너져가지고. 잠깐만, 이거 다 태우면 얼마지? 얼마 되지? 아, 600원이네. 결국 왼쪽 거 무조건 없애야 되는데 이거. 이거 말이나 되나? 저걸 어떻게 없애지? 어떻게 할까? 그러면은 헛! 존나 멀리. 오! 메테오! 아니 설마 됐다! 아, 아니 안돼. 그럼 또 폭탄이 저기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터지는군. 그럼 안돼. 저 폭탄 하나 때문에 진짜, 어? 저 폭탄 처리반 없어, 얘? 아니 무슨 철거하는데 폭탄 처리반도 없냐. 자, 저 폭탄을 어떻게 없앨까요? 공중에서 터뜨려! 폭탄을 못 태우나?
이런. 이런! 아, 이거 폭탄. 진짜 문제네요. 자, 다시 열로. 폭탄 위부터 한번, 아, 그러면은 연쇄 반응 일으키겠구나. 진짜 내가 생각했던 방법이 맞는 것 같아. 엄청난 컨트롤로 저걸 정확히 맞춰가지고 정확한 시간에 터트려야 되는 것 같아. 지금이니! 아, 씨. 저게 안 된다. 와, 진짜 어렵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터지나? 다? 부서지나? 봅시다. 아, 그럼 떨어지네. 그러면은, 자, 얘 여기로 보내고, 좋아. 여기! 턱! 나이스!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렵네. <clears throat> 저런. 저럴 수가! 저럴 수가! 그러면 동시에 보자. 이거랑 이거를 동시에 처리! 지금이야! 터져! 아, 될 리가 없지. 이런. 야, 여기 딱 막혔는데? 너무 어려운데? 노답이 하나 나왔는데? 이것도 진짜 노답이네. 아유, 학교에 저런 걸 지은 거야. 이해가 안 간다, 진짜. 어? 아이, 아, 어이, 죄송. 살짝? 자, 그럼 저기. 자, 지금이니! 설마 됐어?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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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됐어요, 됐어요. 오, 대박이야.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좋아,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불태우면 끝나는 거지. 이야, 왠지 모르겠지만 됐네. 물론 내가 예상한 거지만 정말 대박이군요. 되긴 되는구나. 이야, 솔직히 저렇게 될 일은 없어. 그 폭탄 터질 때 왼쪽으로 터질 줄 알았다. 근데 결국엔 됐네. 클리어하는군요. 좋아. 얼마 남지 않지 않았나? 스테이지 얼마 다 안 남은 것 같은데. 벌써 이거 다 클리어하는 거냐? 자, 18 스테이지. 역시 난, 아이 뭐야, 파르테논 신전같이 생긴 거 저거. 아유 씨. 자, 폭탄. 아니. 아, 야, 이거 완전 초토화인데? 이거 쓰면은? 그냥 다 없어지는데 그냥? 안돼, 안돼. 자.
이걸 좀 이용하자. 일단. 아! 잠깐만. 맵을 좀 더 봅시다. 자석은 저기 있고. 자석이 필수인 것 같은데. 터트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석. 아, 자석 이미 하나 있구나. 자. 아, 이거 붙어있어. 어? 이거 안 부서졌네? 이거 부셔야 되는데, 이거. 그래서 이걸 이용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지? 다시 합시다. 이것도 좀 어려운데? 야, 이제 어렵다. 굉장히. 자, 봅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폭탄. 폭탄을 이 아래에 심어주고, <clears throat> 여기도 심어. 여기도 심고, 여기도 심습니다. 터뜨려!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자, 이제 저 철기둥 쓸 수 있고, 자, 이제 또 하나를 얻어봅시다. 좋아. 또 딱 터뜨리고, 또 딱 터뜨려야 되는데, 이거. 그래. 이렇게. 될 겁니다. 되겠지? 되겠지? 역시 되지? 대박이군. 자, 이제 좀 잘 해야 되는데, 자석이 지금 뭐야? 잠깐만. 내 자석. 아니, 아니, 이럴 수가. 자석이 여기 붙어있잖아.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아이, 큰일 났네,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석 사용. 일단 자석을 사용해봅시다. 좋아. 자네! 누워! 누워! 누워, 누워, 누워. 편하게 누우라고. 좋아. 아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닌데? 야, 이거 엄청 어렵잖아. 지금 보니까. 아니. 아니, 이런. 일단 이거 이렇게 해봅시다. 뭐냐? <laughs> 뭐냐? 야, 야, 자석 얻어봐봐. 자석 얻어봐봐. 그래. 아니, 못 얻었어. 아이, 큰일 났다. 아, 이거 극혐이네, 난이도가. 자.
자네 터져주시게나. 그래, 4개를 사용해. 여기다가 다 없애버렸. 좋아, 좋아. 자석, 자석, 자석. 자네 나와 함께하지 않겠는가? 누워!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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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편하게 누워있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얘를 이용해서 도시를 초토화시키는 것이다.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가만있어. 가만히 있지 못해, 얘가. 좋아, 됐습니다. 약간 살짝 왼쪽으로 밀어줘. 밀어. 밀어. 됐습니다. 도시 초토화! 도시 초토화! 초토화! 터트려! 이야, 다 터트려, 다 터트려! 다 터트려! 이야, 도시 초토화! 초토화! 이런. 뭔가 애매한데? 오! 뭐야, 피사의 사탑이야? 무섭게 저렇게 되면 어떡하냐? 됐습니다. 터트렸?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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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이러지 말자, 우리. 우리 이러지 말자요. 그래. 됐어, 됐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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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가만히 있어. 자석으로 치우자. 그래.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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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어디 그냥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지금? 어? 자식아. 큰일 났네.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터트려봐요.